네, 반갑습니다. 이방사TV의 쉬운 남자입니다. 제가 있는 현장은요, 갈산동에 있는 다가구 4개 동 신축하는 현장에 와 있고요. 지금 기존에 저희 뒤에 보이시는 1동과 2동은 완공이 되어 있어요. 1동, 2동 완공이 되어 있고, 지금 보이시는 3동 그리고 4동, 예, 이제 기초를 치기 시작했고요. 필로티 기둥까지 모습이 보입니다. 철근 보이시죠? 그래서 현장 소식 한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존에 있었던 두 개 동 완공된 모습, 그리고 세 번째 동, 얘가 이제 네 번째 동인데요. 보시면 지금 공정이 바닥에 기초 매트를 양생을 한 상태고, 그 다음에 철근을 배근을 했어요. 그리고 거푸집을 댄 모습이고요. 필로티 기둥이 촥촥촥촥촥 되어 있죠. 그리고 보시면은 사이사이에 배관 작업을 진행 중인데, 수도 배관이랑 전기 통신 배관들이 미리 매트 아래쪽에서 작업이 되어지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거푸집이 되어져 있는데 여기다 이제 시멘트를 부어서 양생을 하면 짠 하고 바닥이 완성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팀장님.
네.
<laughs> 예, 저희 요거 일정 좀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일정 뭐 지금 이제 철근이랑 철근 배근하고 마무리 됐고요.
네.
그 안에 이제 그 배관, 뭐 수도 배관이나 뭐 전기 이런 배관 지금 넣고 있는 거고, 요게 끝나면은 이제 여기 콘크리트 타설이에요.
네. 네. 네.
이제 타설 끝나면 양생하고 이제 거푸집 걷어내고 그 다음에 이제 골조 올라갈 겁니다. 예.
그렇죠. 근데 이게 보니까 3동, 4동 두 개 동이 올라가는 속도가 거의 동시에 올라가거든요.
예.
공정 속도가 차이가 없어요.
예, 차이 없죠. 이제 골조 올라갈 때 약간 차이는 있을 수는 있는데 뭐 큰 차이 없이 진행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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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뭐 동시에 사용 승인도 동시에 받을 것 같은 지금 상황이고, 예. 오늘 날씨가 그렇게 뭐 쌀쌀하다기보다는 딱 작업하기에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골조 올라가는데 지금 한 달 정도에서 한 달 반 정도? 한 달 반 정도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주에 또다시 현장 소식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